기념으로.
결혼기념입니다. 근데, 근데 어디 가는지는 모릅니다. 엄마 아빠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 않아요. 전주입니까? 익산입니까?
가평.
네?
캠핑!
극혐?
가평.
아.
세 시간 가야 돼.
그!
지저분해 죽겠네. <laughs>
세 시간을 가야 하다.
캠핑 제일 좋아요. <laughs> 엄마 사랑해요.
여러분, 저희 핸드폰 샀습니다.
<laughs> 저도 핸드폰 샀어요.
스티커 붙인 거예요, 이거. 스티커, 스티커. 이거 투명색 액정인데 떨어뜨려도 안 깨져.
이, 얘 이거 왜 안 되냐?
난 다른 액정 사봤어.
아, 이거 왜 안 되죠?
너무 마음이 급했어. 빨리 보여줘야 하는데.
이쪽에 로블록스도 깔려있고, 키즈 유튜브도 깔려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건 없습니다.
이거 봐요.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귀여워. 내 꼬리는 길다.
오늘 이번 여행 때 말 잘 들을 거야. 오늘 체험학습 쓰고 가는 거야. 알았지? 음, 재밌게 놀아야 돼.
되어서 엄마의 사랑을 받으러 왔습니다.
자, 가평에서 봐요. 인사해. 빨리. 어, 참.
우와! 가봐요.
<laughs>
우와!
여러분, 아빠 차가 왔어요.
아빠 차다! 차가 저건 어떻게 저거지?
극혐에서 봐요.
비 오나 보다.
커졌어요.
가평. 극혐이 아니고 <laughs> 가평. 극혐에서 뭘, 극혐이랬어, 너?
네, 극혐이 더 좋지 않아? 극혐!
비가 와.
극혐, 극혐. 극혐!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한예인입니다. 과르르르, 과르르 타는 불처럼 저희 너무 덥군요. 바람을 한번 쐬도록 하겠습니다.
바닥 치지 마세요.
어머나, 마스크를 못 쓰고 왔네? 아, 우리끼리만 있는데 뭘? 여러분, 이거 보세요.
바닥 치지 마세요.
저희가 잘 집입니다. 어, 난 어디 앉지?
언니 저기 앉아.
자리 잘 잡았군, 암별이. 어머나, 불 무서워. <laughs> 좋은 거야.
오늘도 뜯기 잘 수 있어, 별이랑.
엄마 때문에요.
사랑해, 별이야.
나도 쌈장 줘잉.
아, 아.
나도 엄마 특제 보쌈 싸줘잉.
놔줄까?
음.
쌈장 여기다 해서 먹어.
음.
여러분, 엄마의 특제 쌈 보여드리도록 하죠.
별거 없습니다.
쌉.
사랑, 사랑만 담을 것 뿐입니다.
무엇을 넣었나요?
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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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 아이고, 이뻐라.
아,
맛있어. 뜨거워?
말을 할 수가 없어.
말을 할 수가 없어.
응, 별이야, 빨리 이거 먹어.
응.
아이고, 잘 먹어. 어이구, 이뻐.
음, 음.
어이구, 이뻐. 응.
엄마 감사해요.
밥이랑 이렇게 해서.
음.
저기 올라오는 거 봐, 저기.
참소스를 조금 퍼가지고
아빠, 뭐, 뭐야?
나머지 제가 먹어줍니다.
괜찮아. 엄마, 아빠가 있으면 돼.
특제쌈을.
니네들이 달라들지만 않으면 돼. 막 갖고 막 손을 대거나 그러지 않아.
좀 옆으로 가. 괜찮으니까, 추우니까. 응, 더. 응.
아이고, 잘 먹어.
음.
아빠가 끄는 찍는 모습입니다.
네 얼굴부터 보여줘야지.
제가 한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
한별이 네 이름 뭔지 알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한별이 엄마입니다.
엄마예요.
한메인 한별이 엄마입니다.
아빠랑 언니고.
오이 먹어. 살려면 오이 먹어.
아빠들, 아빠님, 한마디 좀, 좀 해주세요.
영상 편집 동아리인데 노, 먼저 연습을 해놔야지.
너무 맛있어요.
엄마 이 동영상 내가 편집할래.
엄마도 한번 말해주세요.
너무 맛있고 행복해요.
저희랑
<laughs>
우리 아들이 다 행복하면 다 좋아요.
그럼 메모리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.
음.
메모리가 있으면 다시 하도록 하죠. 구독과 좋아요 필수. 바이바이.
아, 좋다. 역시, 놀 때는 물놀이야.
이게 추억이요. 이게 추억이야, 추억.
맞아.
야. 와, 갑자기. 아빠, 내가 이거 풀었어.
와우, 힘센데.
나 힘 세.
이게.
우와, 타는 거 봐봐. 타는 거 신기하게 탄다.
그지?
아빠, 이렇게 해볼까?
어.